샬롬 유치부 사역자 여러분, 새롭게 시작된 요나 공과 즐겁게 어린이들과 나누고 계시지요? 이번 주는 삼십팔 과 하나님의 사역 선교와 관련된 꿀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꿀팁은 바로 지난주에 사용하셨던 네마미입니다. 네마미 인형 기억나시지요? 네, 이 네마미 인형을요, 요나 공과, 세가의 공과에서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신데요. 지난 삼십칠 과에 이어서 이번 삼십팔 과에서도 이 네마미 인형으로 도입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이 네마미 인형으로 도입을 사용하실 수 있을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지난 시간에 만났던 네마미 기억나나요? 오늘도요, 네마미가 여기에 왔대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보니까 네마미의 표정이 지난주처럼 여전히 좋지 않아 보여요. 과연 네마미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우리 네마미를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 네마마 하고 한번 불러볼게요. 자, 손을 입에 대고 하나, 둘, 셋, 네마마!
얘들아, 안녕? 뭐, 내 표정이 별로 안 좋다고? 어, 나 진짜 진짜 지금 너무너무 짜증나. 그래도 걱정은 마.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 할 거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긴 할 거야. 그런데 솔직히 진짜 진짜 너무너무너무 하기 싫어. 진짜 하기 싫어. 근데 하는 거야. 아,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고, 아, 하기는 너무 싫다. 그래도 할 거라고 할 거야. 흥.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하기 싫은 마음으로 어쩔 수 없이 억지로 하고 있는 네마미가 옳아요, 옳지 않아요? 맞아요, 옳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요나 기억나나요? 요나는 과연 어떨까요? 요나는 오늘 어떤 행동을 하게 될까요? 함께 우리 귀를 쫑긋하고 오늘 말씀 들어볼까요?
두 번째 꿀팁은 니느웨 성에 복음을 전하라 라는 게임입니다. 설교 중간에 활용하실 수 있는 팁인데요. 어, 우선 준비물은 스티커입니다. 스티커는 어린이 손등에 붙일 만한 작은 스티커 여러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선생님은 다섯 분 정도가 필요한데요. 선생님 다섯 분이 같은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각기 다른 장소에 따로 떨어져서 점점 멀리 아이들이 갈 수 있도록 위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필요한 것은 또 음악이 필요합니다. 찬양을 미리 준비하셔서 찬양 소리가 들리면은 어린이들이 하던 활동을 중단하고 다시 설교를 들으러 예배실로 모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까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는 이제 어디로 갔을까요? 맞아요. 니느웨로 갔어요. 니느웨 성은 요나의 걸음으로 끝에서 끝까지 가려면 삼 일 정도 걸리는 아주 큰 성이었지요. 자, 그런데 요나는 이곳에서 무엇을 해야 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던 요나처럼 이 시간 니느웨 성 사람들에게 복음을 한번 전해볼 거예요. 자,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니느웨 성에 복음을 전하라! 잘했어요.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의 선생님들이 니느웨 성 사람들이 되어줄 거예요. 선생님들은 이제 각자 다른 곳에 가서 앉아 계실 거예요. 자, 선생님들은 이제 나가서 선생님들이 계실 자리에 있어주세요. 우와, 굉장히 멀리 가고 있는 선생님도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이 가서 이제 선생님들에게 어떤 말을 해줘야 될까요? 자, 전도사님이 알려줄 거예요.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요. 잘했어요. 자, 그리고 또 무슨 말 해야 될까요? 예수님 믿으세요. 시작. 예수님 믿으세요. 잘했어요. 자, 우리 이번엔 한 문장으로 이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와, 우리 친구들 진짜 잘하는데요? 이렇게 정확하게 이 말을 전하고 오면요, 그 전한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의 이 손등에 예쁜 스티커를 붙여주실 거예요. 이 스티커를 많이 모아오세요. 여러분이 가서 멀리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온다면 스티커가 많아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출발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 전하고 올 건데요.
자, 이렇게 전하다가 전도사님이 크게 찬양을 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전하던 것을 멈추고 다 이곳에 다시 모여야 돼요. 어떤 친구가 니느웨성 사람들에게 복음을 잘 전하고 올지 전도사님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출발! 와, 우리 친구들 복음을 다 전하고 왔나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오, 와, 우리 친구들 진짜 잘하고 왔네요. 자, 손등 좀 보여주세요. 와, 우리 친구들 손등에 예쁜 스티커들이 많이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멀리 멀리 또 많이 많이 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요나는 어땠을까요? 요나도 그렇게 했을까요? 그런데 요나는 우리 친구들 같지 않았나 봐요. 요나는 삼 일이나 걸려야 되는 니느웨 성을요, 하루밖에 돌지 않았대요. 이렇게 설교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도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역인 선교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